크리스 엔젤의 몸의 공중 부양에 대해서 그 해법을 찾아보겠습니다. 마술은 속임수입니다. 속임수에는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. 마술사의 몸 전체라든지 마술 도구, 마술 무대, 마술을 지켜보고 있는 관중까지 이용해서 마술을 할 때가 있습니다. 물론 크리스 엔젤이 초능력자라면 예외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크리스 엔젤이 초능력자 아니고 마술사라고 생각하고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크리스 엔젤이 땅에서 위로 떠오르는 장면인데요. 밑에도 끈이 없고 위에도 끈이 없어 보입니다. 투명하게 강한 끈이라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여기는 헬륨이 들어가 있는 기구가 떠 있고요. 이 끈의 역할은 헬륨 기구에 의해서 떠오르는 역할과 그 다음에 크리스 엔젤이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올 때 필요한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. 위에 상공에 올라가면 하늘 높은 곳에서는 바람이 아주 세게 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연을 날릴 때 연을 날리는 사람의 연직 상방에 연이 있는 게 아니라 멀리 대각선상에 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것처럼 상공에는 매우 강한 바람이 불기 때문에 연직 상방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걸 보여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마술을 하는 거 보면 위에 아무것도 없나, 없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크리스 엔젤이 위에 끈에 의해서 위로 올려 잡아 당기는 건 아니다는 걸 보여주는데, 사실은 바로 위에는 투명한 끈이 있을 필요도 없고 당길 필요도 없습니다. 아까 기구가, 헬륨 기구가 대각선 멀리 떠 있을 수 있듯이 바로 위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이렇게 대각선상에 멀리 상공에 떠 있는 기구에 의해서 어, 크리스 엔젤은 부양할 수 있는 겁니다.
그래서 마술하는 장면상에서는 위에 있는 거 없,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확인 많이 시켜주지만 이거는 시청자들이 그 속이기 위한 하나의 그 방법이겠죠. 대각선 저 멀리까지 비춰준다면 좀 신뢰성이 있지만 그 대각선 저 멀리 비춰주진 않고 바로 위에만 아무것도 없다는 것만 자꾸 보여주는 장면이 나오거든요. 제가 풀어본 해법이 크리스 엔젤의 마술의 실제 해법과 일치하지 않을까요?